안녕하십니까, 페데스탈 코리아 김정훈입니다. 오늘은 청라 현장 펜트하우스 옥상 현장 실측을 오늘 수요일날 공사 실측을 하고 지금 금요일날 공사가 잡혀 있는데 그 과정을 한번 담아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실측을 먼저 시작을 좀 하겠습니다. 지금 레이저가 가리키는 게 요 지금 요것보다 한 2cm 정도는 더 마감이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이렇게 봤을 때 뭘 보면 되냐면은 여기는 레이저 기준에 밑에지만 이쪽 같은 경우에는 마감 높이가 여기가 되면 이게 보여버리겠죠. 그러니까 천상 저기서도 올려야 맞는 거고, 그 다음에 실외기, 저 실외기도 지금 여기가 많이 낮아서 저것보다 2cm 정도가 올라가야 돼요. 그러면 문제가 되겠죠. 문제가 뭐가 되냐면은 여기서 2cm 올라가면 여기에 걸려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감안을 해야 돼요. 여기는 마감 높이 자체가 좀 높게 나올 것 같아요. 높이는 게 원래는 제일 이뻐요. 지금 여기 문제가 여기가 허공에 마감을 해야 되니까 여기는 뭔가 보강을 해야 돼요. 그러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도 보강을 해야 되고 이쪽 구간도 여기를 이 중간에 마감을 해야 돼요. 그러면 이 부분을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 제일 좋은 거는 금속을 여기다 마감 높이에 맞춰서 하나를 대고 마감 높이에 맞춰서 금속 공사를 해야 돼요. 그래서 안 보이게. 특이사항이나 이런 거는 사진을 찍어서 또 시공팀이랑 공유를 해야 돼요. 사진을 좀 찍을게요. 사진으로 기준점이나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해서 작업지시서를 갖다 써야 되니까. 오늘 실측은 다 했고요. 집주인께서도 오셔갖고 저희가 마감 높이를 이 높이를 왜 해야 되는지에 대한 충분한 설명도 드렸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흔쾌히 그렇게 하시겠다라고 결정이 됐고, 금요일날 공사가 들어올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공사할 때 공사 마무리되는 것까지 웬만하면 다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페데스탈 코리아 김정훈입니다. 수요일날 실측하고 금요일날 지금 공사가 들어가는, 처음 이제 자재가 오늘은 1층에 와서 자재를 내려놓고 자재를 갖다가 엘리베이터로 갖다가 양중을 하는 그런 현장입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엘리베이터 입구에서 그냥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을 통해서 양중을 하고 집으로 통해서 복층으로 올라가는데 계단이 좀 좁아서 지금 여기 현장이 왜 그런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저희가 저쪽으로 양중을 했는지, 여기에서 만약에 양중을 해서 우리가 올라오게 되면은 잘못하면은 치면은 다 전부 다 까지는 상황이라 이것들이 전부 다 문제가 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기준점을 잡을 때 벽에서 스타트를 거의 못하고 사방을 다 잘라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꺾이는 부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한 줄, 두 줄 정도만 원장으로 깔고 나머지는 전부 다 잘라야 되니까 자르는 게 엄청난 일일 것 같습니다. 공사를 시작을 할 때 우리가 기준점을 잡아서 한 장을 놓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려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게 제일 기초가 되는, 이게 잘못하면은 다 끝에 가서 틀어지거나 안쪽으로 먹어버리거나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쉬워 보이지만 시간이 제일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태리 DPS 제품 같은 경우에 특징 하나가 지금 여기 보이시는 저희가 킴플러스라고 하는 이 제품인데, 이 제품을 끼워서 했을 때 각도가 한 5% 정도는 우리가 구배를 갖다가 잡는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전 세계 특허가 나와 있는 제품이고, 요거를 갖다 끼고 위에다가 꼈을 때 보시면 알겠지만 이렇게 움직입니다. 이렇게 해서 물 구배에 따라서 한 5% 정도까지는 이게 잡고, 다른 페데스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 기능이 없고 이렇게 구배를 잡는 제품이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했을 때 제일 많이 쓰는 게 우리가 단차를 맞추는 것들이 많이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이런 거를 자꾸 중간에 끼게 되면은 실리콘을 갖다가 발라서 또 접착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와요. 지금 이태리 이거 DPS 제품 같은 경우는 확실히 많은 부분을 생각을 하고 만든 제품은 맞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와 있는 제품들이 전부 다 이런 구배를 잡아주는 self leveling이나 이런 기능이 없어서 공사를 하고 났을 때 요게 들어가 있는 제품과 그게 아닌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하자에 대한 부분이나 이런 부분이 확실히 생길 수밖에 없어요. 댓글에 강도가 강하지 않은 거를 써도 되지 않냐라고 나와 있는데, 그거는 그 제품들의 특성이 뭐냐면은 사람이 현관이나 이런 쪽도 들어오면서 같은 길을 걷지 막 퍼져서 걷지는 않아요. 그 길을 계속 걷다 보면은 제품의 피로도를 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면은 제품의 피로도가 오면은 미세하게 뭐 울림이나 뭐 그런 것들 때문에도 분명히 주저앉거나 타사 제품 중에 그런 문제들이 아직도 많이 나오는 것들이 있어요. 특히나 낮은 자재, 낮은 제품의 자재에서 마모돼서 한쪽으로 찌그러져서 들어간다라고 하죠. 그런 현상이 나타나요. 지금 얘기하시는 게 비싸다라고 하는데 절대 안 비싸요. 지금 이태리 제품은 우리가 대량으로 많은 부분을 수입을 해오기 때문에 가격의 차이는 그렇게 없어요. 강도는 그만큼 강하고 제품의 질도 상당히 좋은데, 중국 제품과 뭐 국내 제품과 타사 제품에 봤을 때 가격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약한 거를 써도 되지 않을까? 근데 같은 가격으로 왜 약한 걸 써야 되는지, 그죠? 같은 가격이면 당연히 좋고 그런 제품을 써야 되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페데스탈의 가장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저희가 습식이나 아니면 다른 거를 갖다 공사를 했을 때는 그 위에 밟거나 다른 작업자들이 이동하기가 상당히 불편한데, 페데스탈 작업은 공사를 하면서 바로 한 장이 깔리기 시작하면 이렇게 밟고 지나다닐 수 있다라는 거. 지금 페데스탈과 타일, 페데스탈과 바닥에 특별하게 아주 작은 쪽이 나서 어디에 붙여야 되는 상황이 아닌 상황은 무조건 다 접착제나 실리콘이나 그런 제품이나 이런 것들 절대 쓰지 않는다라는 거. 그 다음에 이 공사는, 페데스탈 공사는 비가 오거나 눈이 와도 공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특히나 지금 이제 겨울 시즌 들어가는데 데크 공사를 뭐 내년으로 미루거나 뭐 이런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페데스탈 공사는 눈이 와도 진행을 합니다. 지금 원장을 깔고 우리가 한 30분 정도 지난 것 같아요. 30분 정도 지났을 때 기준이 잡힌 상태에서는 숙련공들이 붙으면은 지금 보시면은 쭉 이렇게 깔고 원장을 벌써 많은 부분을 깔았고 시공팀들이 공사 속도가 상당히 빠릅니다. 이 제품은 저희가 그 시멘트 계열의 느낌으로 제일 많이 나갔던 제품 중에 하나고 지금도 제일 많이 나가고, 한 장을 봤을 때는 아, 조금 차갑지 않나? 근데 절대 안 그런 게 키토 우리 그 PK 타일 중에 시멘트 계열이 저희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제품을 제가 많이 봤어도 다른 것들은 상당히 차가운데 유일하게 시멘트 계열의 색깔이 상당히 따뜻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에어컨 공사가 먼저 돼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방수 공사를 할 때 이 받침대까지를 다 바르는 바람에 이걸 움직이면은 방수가 다 찢어지거나 깨져버리니까 저희가 손을 못 대서 지금 요거에서 실외기를 분리를 해서 실외기를 갖다 조심스럽게 옮겼고요. 진동이나 이런 것 때문에 거기에 있는 제품 부품을 갖다가 밑에다가 놔서 나중에는 쓰시는데 문제 없게. 이곳 지금 이 상태에서는 페데스탈을 밑에 보시면 우리가 사각형으로 자를 수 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디귿자로 짜서 양쪽에 페데스탈의 간격에 간섭을 안 받고 벽에다 붙여서 공사를 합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혹시 이렇게 잘랐을 때 페데스탈이 힘을 받냐 못 받냐를 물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힘을 받는 곳은 이 원통형이고 이 부분을 자른다라고 해서 내구성이나 이런 부분에는 아무 문제가 없다라는 거는 그걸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 지금 알루미늄의 L자 형태의 금속 공사를 하는 이유는 마무리가 약간 위에서 살짝 떠요, 허공 쪽에. 그래서 아예 알루미늄으로 자재를 사와서 안쪽에서 에폭시하고 실리콘으로 해서 붙여서 타일이 밀리지 않도록 고정하는 방식의 지금 작업입니다. 지금 시간이 4시 반이고요. 오늘 공사 현장은 다 마무리가 됐고, 여기 쭉 보시면은 여기 물구멍 밑으로 기준을 잡아서 높이는 이걸 기준으로 해서 잡았고요. 깔끔하게 공사가 마무리됐다라는 거. 그리고 측면 부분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조금 디테일하게 조금 잘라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쭉 나와서 이쪽 부분은 여기서 위에서 보이면은 알루미늄 금속을 갖다가 댔어요. 혹시 여기 있는 이 타일이나 이런 것들이 이쪽에서 밀릴까봐 아예 밑에 쪽에다 에폭시하고 실리콘 공사를 해서 L자 형태 알루미늄을 큰 거를 갖다가 댔어요, 아예. 그 다음에 이쪽 부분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실외기는 요 위쪽에다가 이렇게 올려놨고요. 코너 부분은 벽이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좁혀 들어와서 약간 좀 작게 지나가는 구간인데, 그런 부분은 건물이 이렇게 생겨서 끝에 부분 마무리 됐고, 그리고 측면 개꾸미를 갖다가 여기서 공사 끝이 나기 때문에 측면 마무리를 갖다가 개꾸미 측면 마무리 공사를 갖다가 이렇게 마무리 공사를 했습니다. 오늘은 페데스탈 공사를 펜트하우스 25층 현장의 펜트하우스 공사를 갖다 옥상 공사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현장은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청라 현장에서 실측서부터 양중서부터 마무리 공사까지 4시 반에 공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또 이런 현장들을 갖다 자주 좀 올리고 특이한 현장이나 이런 거 있으면은 조금 다시 한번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페데스탈 코리아 김정훈이었습니다. 언제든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